얘들아 안녕? 세상에 윤튜브 구독자가 만 명이 넘었네. 와, 여기까지 올라오는 동안 고생한 사람들, 고생한 세월들 생각하니까 참 눈물이 광광. 은커녕 이게 뭔지 모르겠어. 아니 영상 세 개 올렸는데 이게 무슨 일이야? 형 진행하는 거 어색한 거 봐봐. 조금 더 자연스러워지면 보라니까. 미국의 그 오프라인 그 윤프리처럼 좀, 좀 자연스러워질 텐데 나중에 좀 봤으면 좋겠는데. 아휴, 이놈의 인기 너무 지겨워. 나도 일반인들처럼 마트에서 장도 보고 친구들이랑 평범하게 떡볶이도 먹고 싶... 형이 뭐라 그랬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말랬지. 너네들 사회생활에 지장 있다고. 어제는 실제로 윤서인 화이팅이라는 댓글을 남긴 우리 윤 동생이 어떤 높은 사람한테 불려가가지고 막 뭐라고 막 한 소리를 들었대요. 귀사의 직원이 극우 어, 유튜브 채널에 좋아요를 눌렀는데 사장으로서 어떻게 생각하냐 뭐 이런 어, 메시지들을 이렇게 여러 개 보낸 모양이야. 아니 윤서인 화이팅이라는 글씨 남긴 게 이게 문제가 될 일이야? 내가 뭐 범죄를 저질렀어, 뭐 음주운전을 했어, 아니면 불륜을 했어, 길거리에다 오줌을 놓냐? 악마를 마치 대하는 것처럼 이게 뭐냐고. 좋아요를 하나 누른 걸 가지고 그 사람이 신변의 위협을 느껴야 되는 이런 사회가 지금 정상적인 사회라고 생각해? 한번 물어보자. 윤서인이 극우라고? 극우가 뭔데? 한번 얘기해봐. 윤서인 보고 극우라고 하는 여러분들, 극우가 뭐예요? 윤서인이 극우라면서요. 극우가 뭔지 한번 말씀해보세요. 제가 시간을 드릴게요. 자, 극우가 뭐죠? 이거 봐. 말 못하잖아. 형 보고 극우 만화가라고 쓴 기자들한테 전화도 많이 해봤다? 여보세요? 하면 제가 왜 극우죠? 이렇게 물어보면 뭐라 그러는지 알아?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다가 극우라고 알려져 있잖아요. 이런다? 끝. 아니 왜 본인 생각을 묻는데 사람들한테 극우라고 알려져 있잖아요 이 말을 하지? 본인들 생각은 없나? 윤서인이 이러이러하니까 극우다 하고 딱 말할 수는 없으면서 그것도 못하면서 윤서인 남의 이름 앞에다가 극우라는 무시무시하는 말들을 그렇게 붙여놓나? 요즘 윤서인 극우라는 기사들 봐라. 극우라고 알려진이라고 꼭 쓴다. 기자인 내가 보기에 윤서인은 이러이러하니까 극우다 라고 정의를 하는 기자는 없다? 그 이거 너무 비겁한 거 아닌가? 극우가 뭐야? 폭력에 기반한 극단주의, 전체주의, 민족주의, 파시즘이잖아. 이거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것들인데? 나는 오히려 개인주의자인데? 남이든 국가든 누구든 내 인생에 간섭하는 걸 가장 싫어하고 내 인생은 그냥 나 혼자서 열심히 살고 오롯이 내 거다 라는 주장을 계속하는 사람한테 극우라니. 개량 한복 입고 수염 이렇게 탁 기르고 반외세, 우리 민족끼리를 외치면서 마음에 안 드는 인사들 찾아가서 pounding 날리고 사시미로 샥 귀 쪽에 이렇게 탁 긁고 커터칼로 볼때기 탁 긁고 막 공격하고, 엥? 이런 거 어디서 많이 본 장면 같지 않아? 이런 사람들이 극우 아니야? 너 윤서인이랑 친해? 그럼 넌 아웃이야. 이게 뭐냐고. 몸은 어른인데 마음은 초등학생만도 못한 그런 어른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
사상의 자유 다 어디 갔어? 표현의 자유 다 어디 갔어? 민주주의 다양성 다 어디 갔어? 무시무시한 민족주의자 극우 여러분들이 윤서인 보고 극우라 그러고 자기들은 위대한 민주시민이라 그래. 자, 질문 하나 더 해볼까? 왕따는 나쁜 거야? 왕따는 나쁜 건데 근데 윤서인이는 왕따 시켜도 되는 거야? 윤서인 영상에 좋아요를 누른 사람은 왕따 당할 짓을 한 거니까 왕따 시켜도 되는 거고, 그런데 왕따는 나쁜 거야? 자, 봐봐. 누가 극우야? 윤서인이 극우라고? 아니야. 님들이 극우지. 자신들과 다른 생각을 하는 사람은 때리고 탄압하면서 왕따까지 시키는 극우짓을 지금 본인들이 하고 있잖아. 이건 마치 방구대장 뿡뿡이가 냄새 없는 페버리즈 모델을 하고 있는 그런 거 보는 느낌이야. 평생 동안 지독했던 그 반일종자였던 이승만 할아버지를 친일이라 그러질 않나. 극우랑은 오히려 거리가 깡깡 먼 윤서인이한테 극우라고 하질 않나. 자기들이 싫어하는 사람한테 뭔가 나쁜 단어를 탁 붙여놓고서는 왜 그러냐고 하면 제가 그랬대요, 쟤도 그러잖아요 하면서 서로서로 제가 때문이에요, 쟤 때문이에요 하면서 돌려가면서 그렇게 책임을 전가하면서 사람을 나쁜 놈을 만들고 있어. 자, 정리하면 형은 극우가 아니야. 오히려 극우는 형을 왕따시키고 형을 좋아하는 사람들을 왕따시키는 사람들이 극우야. 자기들이 뜨거운 한증막에 후루룩 들어가 놓고서는 왜 실온에 가만히 있는 나 같은 사람한테 너는 왜 이렇게 차갑냐, 너는 왜 이렇게 냉정하냐 그래. 여긴 아직도 자유민주주의 국가야. 자유를 억압할 자유는 누구에게도 없어. 극우가 뭔지 진짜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은 댓글을 달아봐. 형이랑 극우에 대해서 한번 끝장 토론 한번 해보자. 그럼 또 돌아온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말지 말아라. 끝.